떨려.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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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gasps> 바로네스. 어? 다크? 링크 하려고 한다. 맞지? 맞지? 이 링크 가져와서 사 링크. <gasps> 어, 어, 살았다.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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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연승. 유니콘 소환. 효과 발동. 파로라. 정돈. 점핑. 파로라 스트라이커. 다시 정리정돈으로 파로라. 어, 놀래라. 묘지에서 특수. 이 두 채로 아나콘다. 아나콘다 효과 발동. 빙, 검, 용. 드래곤 메이드, 미라 제이드 소환. 카드 두 채를 세트하고 턴에 시마이. 라뷰린스, 루딩, 메타비트, 네무렐리아. 설마? 다이놀피아?
Nope. Nope.
어, 진짜 아프죠? 아! 아, 아, 내가 존나 아프. 와라시. 제발 다음 드로우 와라시 아니면 우라라, 제발, 제발. 다이놀피어 라뷰린스네. 미쳤네. 와. 내 말 맞네. 다이놀피어 라뷰린스네. 아, 시작됐다. 필드 카드가 무엇을 터트릴까? 똑똑하면 파루라를 터트리겠지. 똑똑하면.
아! 이거 너무 thank you인데? 한 번 더. 한 번 더 렉스턴. 그리고 전환으로 내려주고. 아! 에휴. 괜찮아. 괜찮아. 대폭발. 괜찮아. 지가 라이프 얼마나 깎았다고. 음. 괜찮아. 괜찮아. 켄트렉이나 괜찮아. 전환. 아, 비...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이대로 끝이가. 안 된다. 갈 수 없다. 돌았나, 진짜.
클릭 클릭.
연속 다섯 번. 지금 후공이거든? 이번에 후공 주면 오늘 소중이 한 명. 파이어.
화, 이팅, 불을 먹는다는 뜻.
화이팅.
나가라. 체인 일반 소환, 효과 발동, 드래곤 메이드의 전환, 드래곤 메이드의 전환 발동, 슈트럴 소환, 슈트럴의 발차기, 턴 종료, 슈트럴의 숨겨진 효과 발동, 묘주에 있는 이미 언니 소환, 이미 언니 효과 발동, 콱! 이미 언니의 특기 정리정돈, 서치. <gasps> 아, 살았다. 아이씨.
올라가 또 올라가
아직 손이 안 움, 손이 안 움직여서 답답하다. <laughs>
올라가.
니들은 내 이제 손 움직이면 뒤졌다.